아, 이십육 년 일월 십육일 여기 서정대학교에 나와 있네요. 서정대학교에 나와 있고, 서정대학교 덕정역 사이, 그 다음에 한 바퀴 제가 왔으니까 한번 쭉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대운동장이고, 대운동장, 그 다음에 요거는 콘서트홀, 콘서트홀이고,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천천히 한번 둘러보시죠. 예, 서정관, 서정관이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이게 무화과나무인가? 무화과나무 한번 보고, 이렇게. 그 다음에 주차는 아무데나 하셔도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여기가 메인 센터겠네요. 서 에스제이유 서정 University겠죠. 소나무가 멋지고, 오면서도 소나무 봤지만, 이렇게 해서 한 바퀴. 그 다음에 이게 보건복지관 학교, 그 다음에 저게 서정관 학교네, 서정관. 그래서 인포메이션으로 쫙 보면은 서강관, 서정관, 본관, 그 다음에 공학관, 그 다음에 콘서트홀, 반려동물관, 국제관. 제가 가장 인상 깊은 거는 여기가 메인 센터고, 예, 한번 쭉 한번 가보시자고요. 학교 캠퍼스라는 게 뭐, 어, 서정관이고, 오늘 금요일인데, 아, 지금 방학이구나. 아직 방학이죠. 예, 개학을 너무 멀었고, 이렇게 해서 이게 본관 건물이고, 저는 본관 뒤로 해서 본관까지 들어가 봐야 그렇고, 서정대학교는 아, 전문대학 중에서 학생 수가 가장 많은 전국 일 위이고 취업이 잘 되는, 이거는 서정정 뭐 정도 되겠고, 어, 지방에 있는데, 에, 휴게터, 공터, 나무들이 별로 없네요. 이렇게 됐고, 이쪽 뒤로 가볼까요? 국제관 쪽으로. 그래서 학교 캠퍼스는 뭐 많이 크지 않네요. 어, 생각했던 것보다 학생 수는 많다고 하는데, 국제교류처 옥상 주차장, 주차장은 국제관 옥상 주차장을 이용하시면 되시고, 학교 건물보다도 아까 거기 서강관 이제 운동장에서부터 여기까지 오는데 한 삼 분, 사 분, 오, 육 분. 학교 캠퍼스는 자그만 하고 좀 어떤 화, 아, 특이한 점은 반려동물관, 아니 동물과가 반려동물 관련 어, 과가 많이 있는 것 같고, 요건 서정관이고, 그래서 반려동물관이 가장 관이라면 대학 정도, 하나의 캠퍼스 정도 되겠죠. 과가 한 서너 개, 견사육장 있는데 뭐 아직 뭐 보이지는 않고, 예, 그 뒤로는 다 이제 야트만 산이고 산 깎았고, 이 밑으로 이제 이게 국제관이라는데, 국제관 어, 옥상 주차장이네. 주차장 어, 밑으로 가보야 이제 저기가 되겠지만, 알, 알아보겠지만, 학교 캠퍼스는 여기까지입니다. 저 밑에 건물 국제관 가보고, 학생회관이 어디 있을까? 또 안 보이는 거는 기숙사가 지금 안 보이네요. 이쪽 양주인데, 양주에까지 왔는데 기숙사가 없으면 학생들 어떻게 통학하기가 그런 것 같은데, 예, 예, 여기까지입니다. 학교 캠퍼스 다 둘러봤습니다. 이제 안에 들어가서 학생들 공부하는 모습들 한번 볼까요? 학교 내. 예, 여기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